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을 살아오시면서 주님과 참 멀어졌다고 느껴졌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한결같은 마음을 드리지 못해서 슬펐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실 때에 그 마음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고백했을 때 그것을 헤아리시고 우리에게 더욱 가까이 오실 주님, 나의 마음 가운데 정결함과 주를 향한 사랑을 가득 채워주실 주님, 함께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정결한 맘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맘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우리 고백합시다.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맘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맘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우리 목소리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아멘. 우리의 노래 되시는 주님을 기쁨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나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예수 예수님은 나의 노래.
아멘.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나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예수 예수님은
나의 노래. 멜로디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예수, 예수님은 나의 노래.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예수, 예수님은 나의 노래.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은 나의 노래. 예수, 예수, 예수님은 나의 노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노래가 되시고 가장 큰 기쁨이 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기쁨이 될 때가 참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몸과 마음의 주인 되시니 나의 참 기쁨이 주님께로만 향하길 원합니다. 나의 삶의 결이 주님께로 흘러가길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러한 고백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를 바라며 구한 모든 것 꺼낼 수 없는 마음도 주님 듣고 계시네. 뜻하신 대로 인도하소서. 언제나 주님 따르며 그 곁에 거하리라.
주의 인자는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함께 고백합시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우리 지금 목소리로 찬양합시다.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하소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하소서. 나의 삶의 결이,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하소서. 나의 삶의 결이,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하소서.
다윗은 부인이 8명이었고 많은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다윗 왕의 첫째 아들 암논은 다윗의 둘째 부인에게서 태어난 장자였고 그렇기에 당연히 다윗이 굉장히 아끼던 자녀였습니다. 또한 다음 왕위를 물려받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지는 자녀였습니다. 그리고 셋째 아들 압살롬은 다윗의 넷째 부인에게서 태어난 아들로 정말 아름답고 흠이 없는 자식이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중에 가장 아름답다고 전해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이 아끼던 두 아들들, 이복 형제 간에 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윗에게는 아름다운 딸, 압살롬에게는 아름다운 동생 다말이 있었는데 암논이 다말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암논의 마음이 어느 정도였냐면 다말이 처녀라는 것을 알고 있어서 어찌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울화가 터져서 마음에 병이 들 정도로 마음이 컸습니다. 그런데 암논에게 아주 꾀가 많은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아주 약삭빠르게 암논과 다말이 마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암논과 다말이 만나게 되는데 그 결과 암논이 다말을 겁탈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버지 다윗과 친오빠인 압살롬은 심히 분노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잘못을 암논에게 바로 따지지 않습니다. 묻지도 않고 잠잠히 아무 일 없다는 듯 지내면서 압살롬은 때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2년 후 압살롬과 암논의 술자리에서 압살롬이 암논을 죽여 복수를 합니다.
이 사건으로 압살롬은 예루살렘을 떠나 숨어 살게 되고 다윗의 마음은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다음 왕위를 물려줄 첫째 아들 암논이 죽어서 슬픈 마음과 동시에 자기 친동생에게 치욕스러운 일이 일어나서 동생을 위해 복수를 했던 압살롬을 향한 안쓰러운 마음, 이 두 가지 마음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후에 드고아의 슬기로운 여인을 통해 다윗 왕의 마음을 돌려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지만 아버지 다윗의 얼굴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장자 암논을 죽인 죄가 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계속 그렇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자기 주관이 뚜렷했던 압살롬은 요압 장군을 통하여서 왕 앞에 나아갑니다. 결국 그 마음을 받아준 다윗은 압살롬과 화해하게 됩니다. 압살롬은 자신의 동생 다말이 겁탈을 당하고 난 후에도 감정적으로 상황을 대하기보다는 일단 상황을 파악하고 후일을 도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이성적이고 야망이 컸고 자기 생각이 확고하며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수레와 말 여러 필들을 마련하고 자기를 호위하는 병사들을 50명이나 거느리고 다녔습니다. 그런 압살롬에게는 잘못된 욕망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재판관 역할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성문에 서서 사람들이 왕에게 재판을 위하여 찾아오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그들의 마음을 사게 됩니다. 여기서 잘못된 점은 재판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공식적으로 그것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에 신정 정치가 이루어지는 이스라엘에서는 이 재판 일은 항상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들과 왕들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압살롬이 스스로 자신을 세우며 자리를 빼앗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왕의 욕심입니다. 이후 압살롬은 헤브론으로 떠납니다. 그리고 제사를 핑계로 사람들을 모은 후에 압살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고 가짜뉴스를 퍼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속아 압살롬을 따르는 자들이 많아집니다. 왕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만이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의 마음의 욕심을 따라 움직입니다. 결국 그 결과 이스라엘의 혼란과 가족 간에 서로 쫓기고 쫓기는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신의 욕심만으로 행동하는 것에 대한 결과가 얼마나 참담한지 볼 수 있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신가요? 원하는 것이 있으신가요? 아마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았을 것 같아요. 꿈을 크게 가져라. 세상은 우리에게 꿈을 크게 가지라고 말합니다. 오를 수 있는 위치도 최대한 높게, 가질 수 있는 것도 최대한 많이.
그런데 사실 이러한 생각은 굉장히 이기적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과는 반대됩니다. 하나님은 꿈을 크게 가지라고 말씀하시기보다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십니다. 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 비전은 무엇입니까? 아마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잘하는 것이 기준이 되겠죠. 그런데 꿈을 정할 때에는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런 기준들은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총리가 되겠다는 큰 꿈을 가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꿈을 통해 그 꿈이 자신의 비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특별하게 나란 일을 잘해서 총리로 뽑힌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한 가지 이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자리를 알고 그 꿈을 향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왕이 되겠다는 큰 꿈을 가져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고 싶었던 마음이 없었습니다. 다윗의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실 이 고백처럼 다윗에게 양을 치는 삶은 그렇게 부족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굳이 왕이 되어 모든 것을 누리지 않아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에게 왕이 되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었기 때문에 그 꿈을 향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꿈과 비전을 정할 때 중요한 기준이 잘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 두 가지 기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인가 고민해보고 기도해보는 것입니다. 중력이라는 장편 소설책에서 평범한 직장인 이진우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우주에 가는 것을 굉장히 꿈꿔왔습니다. 그래서 우주인이 되겠다고 다짐을 하고 우주인을 선발하는 과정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이진우는 꿈을 위해서 치열한 선발 경쟁에서 살아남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과정 속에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같은 곳을 바라보며 목표가 같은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겉으론 동료라고 말하지만 결국 서로 경쟁하며 동료의 의미가 퇴색되어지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면서 즐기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이기기 위해 우주인 선발 과정을 보내는 이진우는 이런 말을 합니다. 같은 일을 하면 왜 친구가 되기 힘들까? 우리는 사이 좋은 고생을 한 것일까요? 아니면 속마음을 감추고 면종복배를 한 것일까요?
책 내용이 길어서 전부 말할 순 없지만 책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나는 승자가 아니라도 좋았다. 승자보다 더 승자다운 것. 승자의 됨됨이를 지니는 것. 그래서 미더움을 주고 소박한 정을 나누는 것이 더 소중했다. 이진우는 자신의 꿈보다 더 중요한 것을 찾고 결국 꿈을 내려놓게 됩니다. 자신의 직장까지 포기하며 우주인 선발 과정에 신청했던 이진우는 꿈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엄청난 용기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용기가 있으십니까? 내가 원하는 꿈을 향해 달려가다가 만약 그것이 나의 욕심이었다면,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아니었다면 내려놓을 용기가 있으십니까? 자신의 야망을 위해 욕심을 따라 행동했던 압살롬의 모습을 보며 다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의 욕심으로 꿈을 정하지는 않았는지, 그렇게 행동하며 살지는 않았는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인지 고민하지도 기도하지도 않고 내가 그냥 그것들을 정해서 목표로 삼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나의 욕심의 꿈과 하나님이 주신 꿈을 잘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꿈을 크게 갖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 도달하기 위해 발버둥 치기보다 오늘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여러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욕심이 가득한 마음, 무엇을 이루기 위해 가득한 생각, 이익만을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아니라면 내가 목표했던 꿈이라 할지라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런 용기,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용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기를 소망합니다.